하나님 말씀 출애굽기 1장 1절에서 14절 말씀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과 함께 각기 권속을 데리고 애굽에 이른 이스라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르우벤과 시므온과 레위와 유다와 잇사갈과 스불론과 베냐민과 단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요. 이미 애굽에 있는 요셉까지 야곱의 혈족이 모두 70인이었더라. 요셉과 그의 모든 형제와 그 시대 사람은 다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서 애굽을 다스리더니 그가 그 신민에게 이르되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과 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그들에게 무거운 짐을 지워 괴롭게 하여 그들로 바로를 위하여 국고성 비돔과 람셋을 건축하게 하니라. 그러나 학대를 받을수록 더욱 번식하고 창성하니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자손을 인하여 근심하여 이스라엘 자손의 역사를 엄하게 하여 고역으로 그들의 생활을 괴롭게 하니 곧 흙 이기기와 벽돌 굽기와 농사의 여러 가지 일이라. 그 시키는 역사가 다 엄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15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5장 13절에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정령히 알라. 네 자손이 이방에서 객이 되어 그들을 섬기겠고 그들은 400년 동안 네 자손을 괴롭게 하리니 그 섬기는 나라를 내가 징치할지며 그 후에 네 자손이 큰 재물을 이끌고 나오리라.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이 이스라엘의 자손의 그 생육이 그 7절에 보면 중다하고 번식하고 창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전능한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그 약속대로 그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라는 그 말씀, 그 말씀대로 지금 되어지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창세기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죠.
약속을 주셨을 때는 아브라함, 이삭, 야곱이 그 약속을 해석할 여지가 있습니다. 요셉의 경우도 마찬가지죠. 그러나 이제 출애굽기부터는 약속에 대해서 해석할 여지가 없습니다. 출애굽기부터 이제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진 그 속에 그 이스라엘의 자손들을 집어넣어 버리죠. 그들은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속에서 어떻게 보면 헤엄친다. 그 약속 속에 지금 살려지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이들이 그 속에서 약속을 해석하고 어떻게 할 그럴 겨를이 전혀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생육하고 생육이 중다하고 번식하고 장성하고 심히 강대하여 온 땅에 가득하게 되었다라는 이 말씀과 함께 곧장 등장하는 인물이 바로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입니다. 이 새 왕은 이 요셉을 알지 못한다라고 했는데, 요셉을 알지 못한다라고 했을 때는 여러 가지로 해석을 할 수 있어요. 요셉이 이 애굽에서 총리 대신으로 있을 때 그 당시에 바로왕이 하나님의 은혜를 알았느냐라고 할 때는 그 하나님조차 하나의 신에 불과했기 때문에 은혜를 알았다고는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요셉을 알지 못했다라고 했을 때는 더 이상 이스라엘 이 자손들에 대한 혜택, 요셉이 없는 상황에서는 그들로 인하여서 자기들에게 어떠한 이익도 지금 일어나지 않기 때문에 그들을 자기들을 위해서 이용하는, 이익을 위해 이용하는 것 외에는 쓸모가 없는 겁니다. 요셉이 있을 때는 쓸모가 있었죠. 그가 총리 대신으로서 이 애굽 나라를 강하게 해주고 부자되게 해주고 왕권을 강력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감당했다면, 이제는 오히려 이들은 애굽에 부담이 되는 그러한 민족으로, 그 이스라엘 자손으로 바뀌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왕이 자신의 백성들에게 이런 말을 하죠. 이 백성 이스라엘 자손이 우리보다 많고 강하도다. 자, 우리가 그들에게 대하여 지혜롭게 하자. 두렵건대 그들이 더 많게 되면 전쟁이 일어날 때에 우리 대적합하여 우리와 싸우고 이 땅에서 갈까 하노라 하고 감독들을 그들 위에 세우고. 너무나 좀 이렇게 저급한 표현을 쓰면 번식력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러니 이들에게 엄청난 학대를 가합니다. 힘든 일을 엄청나게 시키는 거죠. 그 일이 뒤에 보면 그 벽돌 굽기와 흙 이기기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렇게 하면 이들의 그 숫자가, 이스라엘 자손의 숫자가 좀 줄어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이 학대를 받으면 받을수록 더 번식하고 창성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이 자체 전체가 지금 무엇을 담고 있느냐라고 할 때는 하나님의 약속이 어떤 식으로 이루어지는가를 지금 담고 있는 겁니다. 십자가에서 예수님께서 새 언약을 세우셨죠. 모든 말씀을 완성을 하셨는데 그 십자가 안에는 핍박받는 자가 있고 핍박하는 자가 있어요. 그리고 그 십자가 안에는 심판주가 또 따로 계시죠. 지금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과정 속에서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라고 할 때는 그 이스라엘 자손이 굉장히 창성하게 되니까 이들을 학대하는 자들이 발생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왜 학대하는 자들이 일어나야 되는가? 그 이유는 이스라엘 자손 자체가 약속을 증거하기 위한 이스라엘 자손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 왜 굳이 이러한 핍박받는 일이 일어나야 되는가? 그리고 핍박을 받는데 도무지 자기들 힘으로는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으로 내몰리느냐라고 했을 때는 이들이 받은 그 기능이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그 주님을 보여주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미리 앞당겨서 이 구약은 십자가의 완료성을 담고 보여주는 그 신약의 성도로 보셔도 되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승리하셔서 우리의 인생을 이미 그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셨죠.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셨다면 우리의 삶을 행복하게 해주시고 핍박이나 미움받는 일이 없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셔야 할 터인데, 주님께서 우리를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 놓으신 이후에 우리의 삶을 어떤 상황 속으로 내모느냐라고 할 때는 이미 십자가에서 다 이루으셨기 때문에 꼭 지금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런 환경 속으로 우리를 내몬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여기에서 우리는 그 우리가 누굴지는 본인만 알겠죠. 주님도 아시고.
왜냐하면 이 출애굽기에서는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명확한 하나님의 선택받은 백성이 나오고 이들을 핍박하는 그 애굽 왕이 등장하기 때문에 누가 핍박자고 누가 핍박을 받는 자인지 분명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다라고 했을 때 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무엇을 자랑하느냐라고 할 때는 십자가를 자랑하죠. 그래서 그들은 어떤 위치에 놓이느냐라고 할 때는 그 피 자랑하는 것 때문에 핍박받는 자리에 놓이는 거예요. 뭐 다른 이유는 없습니다. 우리들이야 피를 알기 때문에 핍박받는 자리보다는 군림하고 지배하는 자리로 가고 싶어 하잖아요. 왜? 내가 진짜 진리를 알기 때문에, 진짜 복음을 알기 때문에. 그러나 성도의 삶이라는 것은 이미 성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의 인생은 주님께서 걸어가신 십자가의 그 길을 고스란히 반복해서 걸어가는 인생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힘으로, 능력으로 대적하지 않았죠. 그 이유가 무엇이냐라고 할 때는 이 세상의 그 신들은, 이 세상 사람들은 힘으로 누르고 그걸로 남을 지배하려고 하고 그것으로 왕이 되고자 하죠. 그것이 바로 악마가 심어준 마음입니다. 그러나 이 참된 이 왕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왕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본성상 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왕을 왕으로 인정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장로들이나 대제사장들이나 군병들이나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강도들이나 모두가 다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십자가에서 너를 구원하고 우리도 구원하고 그렇게 하라고 조롱하죠. 이렇게 조롱받는 자리가 바로 증인의 자리고 십자가의 피를 자랑하는 자리입니다. 성도가 가는 곳마다, 성도가 그 투입되는 곳마다 항상 발생하는 사건이 바로 이 괴롭히는 사건, 그 학대죠. 핍박이 일어나고 핍박을 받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우리는 이미 이 주님의 싸움에 참여한 자죠. 물론 주님께서 이미 전쟁에서 승리하신 것은 분명하죠. 승리하셨기 때문에 그 전쟁에 우리들을 집어넣으셔서 십자가로 승리하셨음을 증거하게 하시는데, 그 방식이 주님이 고난받은 방식, 그 미움받은 방식, 그 방식을 그대로 성도에게 적용시켜버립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새하늘과 새 땅에 참여할 자들은 어린 양의 피로 희게 씻음을 받은 자들이죠. 그러면 머리 좋은 사람들은 아, 예수님의 피만 믿으면 천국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되지만 피를 믿는다고 천국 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그렇게 믿는 일은 누구나 다 가능한 일이죠. 이 본문과 같이, 오늘 출애굽기에 나오는 본문과 같이 믿는 자들이 아니라 언약에 휘말려 버렸죠. 그 약속 속에 휘말리니까 그들은 핍박받는 자의 위치에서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드러난다는 사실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인생을 그리스도 안에 살게 하시고 주님의 증인으로 저희를 만드셨기에 주님께서 내모시는 곳마다 십자가 사건이 반복되며 주님이 죽으시는 그 전쟁이 새롭게 일어남을 저희들에게 목격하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려지는 모든 현장이 십자가로 승리하신 그 현장임을 목격하게 하시고 십자가 피 외에는 자랑할 것이 없는 인생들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